응, 해야 돼.
안녕하세요, 빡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기 빡점입니다.
자, 오늘 빡쪼의 내돈내산 리뷰는 바로 이 싸이벡스 ZI-FIX입니다.
우와!
이게 뭐냐면 우리 현우가 차에서 타고 있는 카시트입니다. 원래 현우가 카시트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처음에 태어나서 바로 찼던 그 카시트인데 작년 말부터 계속 현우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여기 어깨띠를 매는데 너무 힘들어서 매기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검색을 해봤더니 100cm가 넘으면 카시트를 바꿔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 사실 몰랐어요. 그래서 여기 자세히 앞에 보면 ZI-FIX에서 100cm에서 150cm, 나이로는 3살에서 12살 되는 이 카시트를 바꿔줘야 된답니다. 실제로 법령으로는 12살까지 카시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우가 12살, 그러니까 지금 5학년 정도인가요? 그 정도까지는 카시트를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하려고 이 카시트를 주문했습니다. 이 싸이벡스 ZI-FIX는 나름 이 카시트 중에서는 그래도 중상급은 되는 것 같아요.
최고 좋아.
처음에는 이거 이 쿠팡에 알아봤을 때 다이치 같은 좀 저렴이 모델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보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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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이 사실 원래 아반떼 사려다가 그랜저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검색을 해봤더니 싸이벡스 ZI-FIX가 좀 더 좋은 모델인 것 같아서 이걸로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ZI-FIX잖아요. 근데 원래 Z-FIX가 있어요. I가 없는 거. 그래서 Z-FIX가 되면 좀 저렴이, ZI-FIX가 되면 조금 더 고급 모델입니다. 쿠팡에서도 알아보고 G마켓에서도 알아보고 뭐 다른 국내 마켓에서 알아봤는데 조금 비싸더라고요. 40만원대 하는데, 근데 Q10으로 사니까 30만원 정도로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Q10으로 주문했습니다. 지금 바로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싸이벡스를 주문했던 날은 1월 2일이고요. 그리고 독일에서 인천으로 출발한 날은 1월 3일, 그래서 한 1월 9일 정도에 인천 도착을 했고 통관을 거쳐서 1월 11일에 바로 저희 집으로 배달을 완료됐습니다. 이게 독일에서 오다 보니까 뭐 좀 더럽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가위를 좀 줘보세요. 진짜 진짜 언박싱이네요. 진짜 박스를 언박싱 하는 걸 제가 처음 찍어봅니다. 내돈내산 리뷰를 하면서 언박싱을 또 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이렇게 잘라서 자, 뜯어봅니다. 우와, 뜯어보면 우와, 이렇게 포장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그냥 자, 이렇게 한번 쭉 빼면 바로 이게 바로 싸이벡스 와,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여기 좀 가까이 찍어줄래요? 네, 가까이 찍어주면 여기 바로 이렇게 꼭 매듭이 지어 있어요. 이 매듭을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한번 자르면 이거 반품도 못하죠. 물론 반품하려면 독일까지 해야 되니까 할 수 없겠지만 어쨌든 포장이 깨끗하게 되어 나옵니다. 와, 정말 깨끗한 포장이네요. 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여기가 바로 안장이고, 이걸 아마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요걸 두 개를 아마 체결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잡아줄래요? 솔루션 제트아이픽스 100cm에서 150cm까지 3살에서 12살이라고 되어 있고, 뭐 여러가지 그런 뭐 더미, 우리 저기 교통사고 날 때 더미를 가지고 실험했던 장면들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딱 보면 여기 한번 볼래요? 여기에 요 고리와 요게 있으니까 요걸 그대로 아마 이렇게 체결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했을 때 이게 쉽게 되나 안 되나를 보기 위해서 이게 이렇게가 아닌가요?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와, 정말 쉽네요. 이쪽으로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여기 앞으로 오세요. 보면 이렇게 체결이 됐습니다. 체결되기 쉽습니다. 어렵지 않게 체결되고, 이게 가장 큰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썼던 모델은 애기가 매는 이 벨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랄까요, Y 벨트가 있어서 이쪽 어깨선 두 개가 있고 밑에 아래선 여기 그 다리 사이에 있는 선까지 해서 Y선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벨트가 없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어른 벨트를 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카시트를 그 차에 장착한 다음에 뒤에 ISOFIX로 고정을 하고, 그리고 어른 벨트를 매면 되는 거라서 현우가 이제 좀 그 어깨선을 답답해하는 그런 느낌은 좀 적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Qoo10에서 어떻게 주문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Qoo10 들어가 보면 제가 요걸 샀습니다. 요게 뭐 지금 현재 보면 한 250달러 정도가 나와 있는데 할인되는 쿠폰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할인되는 쿠폰이 있어서 저는 쿠폰으로 좀 해서 샀는데, 제가 했던 금액을 보시면 여기에 클릭을 해보면, 네, 저는 250달러인데 그때 cart discount, 이때 쿠폰이 있었어요. 그래서 쿠폰이 있어서 12불 정도 할인을 받아서 238불에 샀습니다. 금액이 실제로 보니까는 거의 한 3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다른 마트에서 샀던 것보다는 쌉니다. 뭐 위메프 같은 데 가서 배송비는 무료인데 한 40만 9,500원 정도 하네요. Qoo10에서의 구매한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우야, 이게 바로 새로 이제 차에 달 카시트야. 어때?
좋은데
어떤 느낌이야? 아직 차에 달진 않았지만.
이렇게 조금 아파, 여기가.
아, 아프다고?
응, 여기가 아파.
아, 그러면 이거 자체가 지금 너무 아파서 이걸 좀 위로 올릴 필요가 있다는 소리네?
응.
이렇게 위로 올릴게.
응.
좀 올려봐.
와와.
어때?
좋아.
이제 너무 위험인가?
어?
아, 현우야, 지금 앉아보니까 어때?
좋아.
이게 평소에 맸던 그 카시트랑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거는, 그거는 벨트가 있었지만 이건 벨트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할까? 엄마 아빠가 이렇게 벨트 매는 거 봤지? 그 벨트를 이렇게 어깨선으로 이렇게 내려서 현우를 매는 거야. 지금 여기 없어. 차에 있는 자동차 벨트를 매는 거야. 어때? 지금 좀 이렇게 불편하고 이런 건 없어?
응, 없어.
다리는 어때? 다리도 괜찮고?
응, 괜찮아.
엉덩이는 더 충분히 넓어?
응, 괜찮아.
그 어떻게 어깨는 어때? 어깨? 어깨도 괜찮아?
응, 괜찮아.
머리는?
괜찮아.
그래? 충분히 좀 커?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잔다고 생각해, 그냥.
현우가 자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잘 수 있는 거야. 이제 앞으로 이거 하면 어떨 것 같아? 더 좋을 것 같아?
응.
그럼 자동차에 가서 한번 이거 달아볼까?
응.
좋을 것 같아?
응.
알았어.
지금 말고.
지금 카시트에 보면 이렇게 실제로 그 매뉴얼을 보지 않고 이 카시트만 보고도 장착을 할 수 있게 이 장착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아예 박아놨어요. 이쪽에 보면 아래쪽에는 이 어떻게 하면 ISOFIX를 설치를 할 수 있을까요? ISOFIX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이렇게 ISOFIX를 빼낸 다음에 자동차에 장착하는 모습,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 하면 현우에게 맞게 어깨선에 맞게 그 벨트를 멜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도 똑같네요. 이게 똑같은 모습들을 왼쪽 오른쪽에 해놨습니다. 왜냐면 이게 차에서 어떤 분들은 왼쪽에 장착하고 어떤 분들은 오른쪽에 장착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에 이 그림을 똑같이 박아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혹시 보이나요? 요게 바로 그 안전벨트가 들어가는 구멍인데 반대쪽에도 똑같이 이 안전벨트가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러면 ISOFIX가 어디 있냐? ISOFIX는 바로 이 밑에 있습니다. 밑에 있고요. 근데 여기 모델 보이죠? 여기 보면 ISOFIX 제트아이픽스인데 여기에 밑에 당기는 바가 있습니다. 이 당기는 바를 당기면 바로 이게 쭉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왔죠? 올라오면 요걸 뒤로 해서 바로 ISOFIX를 장착하는 겁니다. 뒤쪽에 보면 이 플라스틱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라스틱이 뭘까 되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런 거 본 적도 없는데, 그래서 플라스틱이 뭘까 싶어서 제가 실제로 이 플라스틱이 뭔지를 봤습니다. 이게 좀 이상해요. 이게 왜 있지 이런 게. 그래서 보니까 이거는 제가 고정해서 볼게요. 요거는 바로 뜯어보니까 뭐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뭘까요 이거? 저도 이게 뭔지 몰랐어요. 뭔지 몰랐는데 요거를 저희 와이프 핸드폰으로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 요게 보니까 뭐 ISOFIX 가이드라는 겁니다. 쭉쭉 내려가 보면 이게 결국은 여기 보는 것처럼 대다수 차량의 ISOFIX 체결 고리는 시트 깊숙이 숨겨져 있어 체결하기 어렵대요. 그래서 그거를 잘 찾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이 잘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 같은 겁니다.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ISOFIX를 끼우기 좋아서 따로 사면 이 플라스틱 2개 2,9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제가 샀던 카시트에서는 요 ISOFIX 가이드 2개를 같이 끼워 넣어서 배달을 해줬습니다. 싸이벡스 솔루션 ZIFix는 ZFix랑 좀 차이가 있습니다. ZFix에서 엉덩이 쿠션이나 헤드 측면 부분이 살짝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엉덩이 쪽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근데 사실은 큰 차이는 아니지만 가장 큰 차이는 유럽 안전 테스트 i-Size 인증을 받은 카시트가 바로 ZIFIX 플러스라는 사실입니다. 안전 테스트를 인증을 받았다. 그래서 바로 이 ZIFIX 플러스가 그 전에 있던 ZFix보다 조금 더 비싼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있었어. 근데 한 개가 빠진 거야. 그래가지고 네 개.
자, 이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제 차에는 지금 원래 이런 카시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우가 이렇게 어깨선에 카시트를, 그 벨트를 메고, 그리고 이렇게 다리 쪽에 있는 여기에 Y자로 결합시키는 그 카시트를 지금 벌써 한 5년 넘게 써왔는데요. 이 카시트가 이제는 너무 이제 작아서 이거를 교체하려고 합니다. 네, ISOFIX에 이렇게 뒤에서 꽂았고요. 저희가 지금 벨트가 원래 자동차의 벨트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 위쪽에 한쪽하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벨트가 걸리잖아요. 이 벨트를 걸어서 이렇게 채우면 걸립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여기 탔을 때 바로 제대로 모습이 되는 거죠. 이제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카시트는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발받침대도 예전보다 훨씬 더 내려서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현우의 다리가 내려가면 충분히 문제가 없을 정도로 합니다. 물론 현우가 더 크면 이 발받침대도 나중에는 다 뗄 겁니다. 그러면 예전 카시트는 어떻게 되었느냐?
이렇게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예전 카시트가 훨씬 더 견고하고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완전 영유아를 상대하는 카시트였기 때문에 훨씬 더 단단하고 실제로 훨씬 더 무겁습니다. 이런 카시트는 이제 당근으로 넘겨야 되겠죠. 자, 우리 현우가 카시트를 바꾸고는 굉장히 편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을 자고 있죠. 어깨에 결리는 게 전혀 없으니까 아주 잘 잡니다. 성공.